요.
안녕하세요, 지혁입니다. 오늘은
이 사람 골덕 만들었는데 진짜 대박 난 줄 알았어요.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키워도 될까?
어, 아니, 기다려봐. 이미 들어가고 있어서. 자, 이거 잠깐만요. 이거 뭔 것 같으세요? 이거 이거 바다회오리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이거 보고도 바다회오리야.
가이드를 좀
무엇이야? 야, 이거 하퍼라고 이거 이게 이게 말로만 듣던 하펌이라는 거야, 얘들아.
진짜 대박, 진짜 부럽네요, 저.
아니, 나 진짜 확실히 소드 소드라랑 뭐 이런 애들 다 버려. 아, 리자몽이랑 이상의 꽃은 골덕 만들 때 버렸고, 확실히 시드라도 버렸, 아니, 확실히 소드라 버렸는데 될지도 몰랐거든요?
음, 음, 음.
야, 이게 대단히 진짜 대단하다.
어, 마임맨이랑 루드라다. 소리 켜드릴게요.
음, 근데 이거 소리 키면은 우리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일단은
음.
어? 맞는지 눈이 의심되네. 잠깐만, 눈이 의심되는데 잠깐만요. 저 아, 보세요. 예, 예. 보세요. 독, 독. 얘도, 아, 얘는 독 없, 없구나. 몰랐네. 아, 기다려봐. 얘 넣고, 얘 넣고. 독 있어, 얘도. 근데 있긴 있어. 약간의, 이렇게 해야 백이 되냐? 잠깐만, 지금도 어차피 안 배울 텐데.
<laughs> 로트랜드 이미지다.
야, 소리 좀 줄여봐. 약간. 마이맨이랑 하품이다. 아, 마이맨이랑 하품이래. 마이맨이랑 루즈랑.
<laughs>
아, 일단은 하품을 배웠기 때문에.
왜 마임맨이야?
<laughs> 여기 가볼까요, 한번? 이천이나 주네. 이천, 팔천, 팔천, 구천은 되거든요? 근데 만을 못 깨네. 일단 여기 가보자. 팔천사백짜리인데 무조건 깨겠다. 얘는 무조건 깨지. 일단.
어, 잠깐 무서워.
너 하나. 아, 너 맞다. 너 깬 게 출발콘인가?
음.
너 출발콘만 깼었어?
아니?
음. 야! 세 번 쓰니까 마지막 거는 다 세 번 쓰다가 마지막 거만 네 번 쓰네?
음.
어. 아, 조금 까. 야, 근데 하품에 아보 한 방인데? 야, 에이치피 꽉 잡은 아보 한 방이었던 것 같아, 아까.
응? 음.
와, 대박이다. 이번에 누구냐면, 자, 자, 네루미. 아, 처참하게 무너지는 메, 네루미의 모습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겠습니다.
여름이 저 괜찮았어요.
이게 바로 말로 만든다 합판이라는 거야, 내로마. 너는 합판을 못 받겠지 않아? <laughs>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도도도망가. 어? 택시가 너무, 너무 좋아. 어. 근데 진짜, 여러분들, 하펌.
응.
아, 보신 적은 있겠어? 아, 근데 확실히 하펌, 여러분 있, 있으신 분, 시청자분들도 있으신. 아, 메로는 추천을 무너져서 깨져버렸죠? 야, 실버까지 무너졌네. 실버 능력 스톤, 에이치피 스톤, toughness stone이라는 거? 음, 에이, 에이치피 스톤 나 좋지? 이거 누가 주실까? 가나? 효과가 없네. <laughs> 야, 이 아니겠죠? 약간 아닐까? 아니, 공격을 뭐야, 이거. 아, 그냥 얘네들 있지? 어, 아, 아니야. 나 이거 그래야 안
아, 공격이 에이치피가 더 많네.
얘네도 에이치피가 뭐야? 일단 이것만 확인하고 바로 끝낼 거야.
오백이십.
야, 근데 능력, 야, 얘 능력치 몇이, 몇이냐? 이천 원 될 텐데, 얘 능력치.
천팔백 될걸?
이천 원 될걸?
그래? 뭐.
에이치피가 천팔백 정도 되지. 나? 얘 천구백.
에이치,
그래서 이천구백이네요. 그리고, 그렇다면, 안녕, 다음에 봬요.
다음엔 이제 밀리면.
그냥 얘가 드래, 드래곤 다이브랑 육 매칭 있거든?
오.
겁나 세. 토마스는 블랙 계열이야. 그래서, 응? 응. 육 매칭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